70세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하버드 의대 노화 연구팀이 40년간 추적한 결과 70대의 선택이 80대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지혜로운 선택 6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과도한 운동보다 꾸준한 걷기. 격한 운동 관절 손상, 심장 부담. 하루 30분 걷기가 마라톤보다 효과적입니다. 내 몸의 신호를 듣는 게 최고의 운동입니다. 두 번째, 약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 괜찮아 보여서 임의로 끊으면 위험합니다. 약 조절 의사 권한, 내 판단 금물. 궁금하면 물어보세요. 절대 혼자 결정하지 마세요. 세 번째, 자녀 일의 조언은 한 번만. 두 번째부터는 간섭이 됩니다. 손주 양육, 부모가 주도, 나는 지원. 적당한 거리가 사랑을 오래 유지합니다. 네 번째, 의무 모임보다 즐거운 모임. 가기 싫은 모임 스트레스 건강 해침. 안 가면 뭐라고 할까? 내 건강이 먼저입니다. 하고 싶은 모임만 가세요. 다섯 번째, 소식이 장수 비결. 과식 소화기 부담, 혈관 악화. 단음식 당뇨 치매 위험 증가. 70세 이후 한 끼 양 20% 줄이면 수명 늘어납니다. 여섯 번째, 나는 늙었어 절대 금지. 뇌는 당신이 하는 말을 믿습니다. 나는 경험이 많아, 나는 여전히 배운다. 긍정 언어가 실제 건강을 만듭니다. 70세는 자유의 시작입니다. 현명한 선택으로 100세까지 건강하세요.